네, 안녕하세요. 네, 수학 강의를 맡은 송근일입니다. 자, 오늘은 이제 저번 시간에 이어서 유리함수하고 무리함수에 대해서 강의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번 시간에 잘 들으셨나 모르겠습니다. 네, 강의를 계속해서 돌려서 계속 반복해서 보시고 또 이해가 안 되시면 저한테 직접 카톡으로 이렇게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이제 두 번째 시간으로서 유리함수, 무리함수. 여기 보시면은 이제 그동안 27년부터 이제 18, 19년까지 나와 있는 6문제가 나와 있는데, 유리함수가 3문제, 여기 3문제가 나와 있죠? 14, 16, 15번. 그리고 이제 무리함수가 3문제가 나왔어요. 여기 16, 16, 15번. 그러니까 15번이나 뭐 16번 때 가면 이렇게 이제 함수가 나온다. 무리함수나 유리함수가 나온다. 이렇게 예상하시고 이제 들어가시면 됩니다. 자, 이제 첫 번째 문제를 풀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제 유리함수를 보시면은 유리함수, 자, 14번 문제를 보시면은 유리함수 패턴을 먼저 좀 이해를 하셔야 되는데, 유리함수는 어떻게 생겼냐면 y는 x-a 분의 이제 k, 여기는 상수입니다. 이건 상수 더하기 b꼴, 이 꼴을 좀 알고 계셔야 됩니다. 여기서 이 꼴에서 우리가 이제 시험에 나온 거는 이제 점근선이 시험에 나옵니다. 이 점근선, 이 점이 점점 가까이 가는 선이다, 뭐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는데, 점근선이 뭐냐? 여기서 이 식에서 보시면은 자, 이 두 개가 있습니다. x가 하나가 있고 y가 있는데, x는 a라는 점근선하고 y는 b라는 점근선, 이 두 개가 있습니다. 자, x는 a라는 점근선을 보시면은, 자, 이 문제를 한번 보겠습니다. 문제를 보면 여기서 y는 x-2분의 1 더하기 3 이렇게 돼 있죠. 그럼 여기서 이제 점근선은 뭐냐? 이 문제에서의 점근선은 x는 2가 되는 거고 y는 이제 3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꼴을 잘 보시면은 x-a로 돼 있죠. 이 아래쪽에 이 x-a다. 그러면 이 분모가 0이 되는 x값, 이 분모가 0이 되려면 x가 a에다가 이제 x에다 a를 대입을 해야 되겠죠. 그랬을 때 이게 0이 된다고 치면 이제 x가 0이다. 그러면 남는 거는 b밖에 없죠. 그러니까 y는 이제 b가 되는 그런 꼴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x가 2가 되면 y는 이제 3이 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x는 2다. 그럼 y는 3이다. 요게 이제 점근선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서 이제 점근선을 어떻게 그리냐? 여기 보시면 1번 문제를 보시면은 x는 2, x는 2 그림을 그릴 때 여기 이제 점선으로 돼 있죠? 자, 보시면 여기 점선 x는 2, 요게 이제 점근선이 되는 거예요. 요게 x2라는 점근선.
그 다음에 이제 요 가로축으로 되어 있는 요 값이 보이시죠? 이게 y는 3이라는 점근선입니다. 그래서 이 문제를 풀 때는, 유리함수 문제 풀 때는 이 점근선만 알고 계시면은 문제가 다 해결되는 거예요. 그래프로 알맞은 걸 골라라. 그러면 점근선이 맞는 거를 찾으면 됩니다. 그래서 점근선을 찾으면 됩니다. 여기 보시면 점근선 x는 2죠. 2번 문제 같은 경우는 x는 2, 요거는 이제 맞았는데, 여기 이제 y 값이 다르게 됐죠. Y는 마이너스 3이니까 요게 이제 틀리게 되는 거죠. 자, 여기 이제 3번 문제를 보시면 3번은 점근선의 x가 마이너스 2, 그러니까 벌써 틀렸죠. X가 마이너스 2니까 요거는 이제 틀리게 되는 거고, y는 3이다. 이렇게 요 점근선은 이제 요거는 맞는 거죠. 하나 틀렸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4번은 x가 마이너스 2고 요거는 마이너스 2가 됐고 y는 이제 마이너스 3이기 때문에 이거는 이제 둘 다 이제 틀리게 됩니다. 자, 이 꼴, 요 꼴을 이제 반드시 잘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제일 중요한 거, 유리함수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이 점근선을 알아내는 건데, 일단은 기본적인 함수의 꼴을 잘 알아두셔야 됩니다. x-a분의 요 상수가 나와 있고 더하기 b꼴이 나왔다. 그러면 이때 점근선은 어떻게 된다? 점근선은 x는 a, y는 b가 된다. 이게 제일 중요한 키워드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른쪽 문제 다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는 이제 조금 더 어렵게 나와 있어요. 자, 유리함수만 나와 있는 게 아니고 평행이동이란 거까지 이제 포함된 문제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점근선을 찾되 더하기 평행이동까지 나와 있는 좀 어려운 문제가 되겠죠. 네. 자, 원래 함수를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Y는 x분의 2라는 그래프를 x축 방향으로 1만큼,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2만큼 평행이동했더니, 자, y는 x 더하기 a 더하기 b꼴이 됐다. 그랬을 때 a 더하기 b 값이 뭐냐 이렇게 나와 있고, 이 함수의 그래프는 이제 아래쪽에 이제 그려져 있어요. 그러면 이 함수의 그래프를 가지고 우리가 식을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때 이제 x의 점근선이 1이니까 점근선 1이고 y는 마이너스 2가 되죠. 그러면 이제 식을 쓸 때 x 빼기 1 이렇게 쓰시고, 여기에 보시면은 이제 상수값이 2가 돼 있죠. 그럼 2 그대로 쓰시면 됩니다. 더하기 <clears throat> 여기 이제 y의 점근선이 마이너스 2로 돼 있죠. 그럼 여기다가 이제 마이너스 2 이렇게 이제 쓰시면 돼요. 그러면 요 문제랑 요 문제에서 주어진 x 더하기 a분의 2 더하기 b꼴하고 이제 두 개가 일치하게 되는 거죠.
그럼 비교를 하셔가지고 a 값하고 b 값을 이제 구하면 됩니다. 자, 이때 이제 a 값은 얼마가 되냐? 자, 이 비교를 하실 때 이제 잘 보셔야 되는 게, 자, 요 a 값하고 여기서 여기는 이제 앞에가 이제 플러스가 돼 있죠? 플러스랑 여기 마이너스 1까지 같다 이렇게 하셔야 돼요. 그래서 a는 이제 마이너스 1이 되고, 이제 b 값은 어떻게 된다? B는 여기 마이너스 2랑 같게 되는 거죠. 그래서 a는 마이너스 1이고 b는 마이너스 2가 됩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제 x축 방향으로 1만큼, y축 방향으로 뭐 마이너스 2만큼 이걸 뭐 이용해서 풀 수도 있지만, 이 그래프가 이미 나와 있으니까 이 그래프를 이용해서 a 값하고 b 값을 이제 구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거는 a는 마이너스 1이 되고 b는 마이너스 2가 되니까 a 더하기 b 값을 구하라 그랬죠? 자, 그러면 a 더하기 b 값은 어떻게 되냐? A는 이제 마이너스 1 더하기 마이너스 2 이렇게 되니까 마이너스가 몇 개죠? 총? 마이너스 3개니까 마이너스 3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답은 1번 마이너스 3이 되는 겁니다. 자, 이 문제는 좀 어렵습니다. 이 문제는 좀 풀기가 힘들기 때문에 이건 틀리셔도 뭐 그렇게 아까워하실 필요는 없어요. 그러나 문제의 이제 힌트, 이 점근선이 나와 있으니까 이 점근선으로부터 내가 식을 유도할 수 있다. 요거까지는 이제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자, 이제 조금 더 쉬운 문제로 한번 가보도록 하죠. 여기도 이제 똑같은 형태로 됐죠. 자, 함수 y는 x분의 1 그래프를 x축으로 a만큼, y축으로 b만큼 평행이동하면은 자, 이런 그래프가 된다. 그랬을 때 여기도 마찬가지 a 더하기 b 값은 얼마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이제 그래프가 나와 있죠. 이 그래프 형태가 나와 있어요. 자, 점근선이 2, x는 2 이렇게 나와 있죠. 이게 이제 x는 2라는 점근선, y는 1이라는 점근선 이렇기 때문에 이 식은 여기 이렇게 이제 유도가 됩니다. 이렇게. 자, 그런데 이제 x축으로 a만큼, y축으로 이제 b만큼 평행이동을 했을 때 요 문제를 요걸 가지고 이제 여기에서 이제 이 식을 만들 수 있어야 되겠죠. 자, 우리가 이제 평행이동을 배웠는데 평행이동에서 자, x축 방향으로 a만큼 이동했다. 그러면 여기서는 x 대신에 뭘 대입을 해야 되냐? x 빼기 a 이렇게 대입을 하셔야 돼요. 자, y축 방향으로도 마찬가지입니다. Y축 방향으로 자, b만큼 이동했다.
그때 이제 우리가 이제 y 값, y 대신에 y 마이너스 b 이렇게 이제 대입을 하셔야 돼요. 자, 그러니까 이 식을 원래 보면 어떻게 써야 되냐? Y는 x축으로 a만큼 이동했죠? 그러니까 x 마이너스 a 이렇게 쓰고, 자, 여기 이제 상수가 1이기 때문에 그대로 봅니다. 그 다음 y축 방향으로 b만큼 갔으니까 더하기 b 이렇게 이제 써주시면 돼요. 이거랑 이제 문제에서 주어진 이 식이랑 서로 일치한다 해서 a 값 쓰고 b 값을 이제 구해주면 되는데, 자, 여기 보면 a의 마이너스 앞에 있죠? 그럼 여기 마이너스까지 이렇게 일치하면 되는 거니까 a는 2 값이 되는 거고 b는 1 값이 되는 거죠. B하고 1하고 일치 이렇게. 여기 앞에 부호가 마이너스면 a 앞에 이렇게 마이너스 있으면 여기도 마이너스 있으니까 이 뒤에 부분만 같으면 됩니다. 그래서 a는 2가 되고 b는 1이 되는 거죠. 자, 문제에서 a 더하기 b 값을 구하라 했으니까 a 더하기 b는 이제 2 더하기 1 그래서 이제 답은 이제 3이 되는 거죠. 그러면 답은 4번, 네, 3이 됩니다. 자, 요 문제랑 요 위에 보시면 16번하고 굉장히 유사합니다. 16번하고 15번 문제 비교해서 꼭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이제 유리함수는 이제 요 세 문제로 마치고 무리함수로 이제 넘어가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리함수 보시면은 무리함수는 역시 이것도 이제 패턴을 잘 익혀 놓으셔야 돼요. 자, 무리함수 패턴은 어떻게 되냐? Y는 루트 x 빼기 a 더하기 b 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게 a, b 요걸 아셔야 돼요. 여기도 마찬가지 x 요 루트 안에 0이 되는 x 값이 a고, 그 다음에 이제 없어진다 생각하면, 이게 없어진다 생각하면 이제 b만, y는 이제 b가 남죠. 그래서 a, b 요게 이제 중요한데 이게 이제 출발점이 되는 거예요. 자, 무리함수에서는 이 출발점만 찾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a, b만 문제에서 어디서 이 함수가 출발하는지, 지금까지는 이제 그 출발점만 찾는 문제가 나왔어요. 그럼 한번 출발점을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자, 문제를 보시면은 x에다가 이제 뭘 대입해야지 루트 안이 0이 되냐면 x에다가 이제 여기는 플러스가 2가 있으니까 x에다가는 마이너스 2를 대입해야 0이 되겠죠. 그럼 이게 없어졌다 생각하면 이제 y는 이제 즉 얼마가 된다? 마이너스 1이 되는 거죠. 그래서 x에다가 마이너스 2, y는 마이너스 1. 여기서 이제 출발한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에서 이 함수는 이제 출발을 해야 돼요.
그러면 x는 마이너스 2고 y는 마이너스 1 값인 걸 찾아주면 돼요. 자, 1번 보시면은 1번은 x는 마이너스 2가 맞는데 y가 1이죠. 그래서 여기는 이제 틀린 겁니다. Y가 마이너스 1에서 출발해야 되니까. 자, 여기는 이제 뭐냐면 x는 0이고 여기는 y좌표 마이너스 이제 1이죠. 이거는 이제 틀렸고, 여기는 x가 마이너스 2, y는 0이니까 이것도 이제 틀렸죠. 4번 보시면 x가 마이너스 2, y는 이제 마이너스 1이죠. 그래서 이게 이제 맞는 거죠. 출발점이 마이너스 2, 1, 마이너스 1에서 출발을 했기 때문에 자, 요거 답은 이제 4번이 되겠습니다. 그 아래 문제 다시 한번 보도록 하죠. 자, 아래 여기 문제도 보시면은 문제가 이제 똑같네요. 제가 똑같은 걸 복사를 했나 보네요. 네, 요거는 이제 4번. 네. 보니까 지금 문제가 똑같네요. 이게 똑같이 나온 건지 똑같은 걸 제가 복사한 건지는 제가 다시 확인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른쪽에 있는 문제, 자, 15번 문제 보도록 하죠. 15번 문제를 보면은 y는 루트 x-2 그래프로 알맞은 게 뭐냐. 여기도 마찬가지죠. 출발하는 점이 출발점이 어디냐. 자, 출발점은 이 루트 안에 0이 되는 x 값을 넣는다. 그러면 여기에 마이너스 2가 있기 때문에 x에다가 2를 대입해야 0이 되는 거죠. 그 다음 더하기 아무것도 없죠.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y는 0에서 출발을 해야 돼요. 그러면 결국은 2,0에서 출발을 해야 됩니다. 그럼 2,0이 여기 1번 보시면 2,0이죠. 이 좌표가 2,0. 그러니까 1번이 답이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해서 무리함수는 다른 거 다 찾으시려고 하지 마시고 이 출발하는 점이 어디냐, 이 출발점만 잘 찾으시면 됩니다. 자, 다시 한번 정리하면 무리함수는 y는 루트 x-a 더하기 b꼴로 된다. 이 꼴에서 출발점이 어디다? a, b에서 출발한다. 이 출발점을 잘 찾아주시면 그래프에서 답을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유리함수하고 무리함수 강의를 했습니다. 자, 열심히 또 공부하시고 항상 건강 유의하시고 열심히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